대한민국은 어디를 가나 점심을 다 주니까 이야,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점심 먹으러 일 나가야 된다.
온 가족이 늦잠을 자는 평화로운 주말. 차분한 말투와는 다르게 저는 성격이 급한 편이라 커튼도 빠르게 걷습니다. <laughs> 한국에 살면서부터 커튼을 걷고 창문을 여는 것이 저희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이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네사랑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나네사랑방 첫 영상이네요. 오늘은 날씨가 흐리고 주말인데 엄마랑 함께 집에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원래 파주에 이사 오면은 엄마를 초대해서 매일매일 <laughs> 밥 해드린다고 했는데 역시 현실은 제 마음대로 안 되네요. 아무튼 엄마가 좋아하는 월남쌈을 우리 집에서 해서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월남쌈 준비를 해야 돼요. 제가 북한댁 입이 붙었네. <laughs> 계속 북한댁이라. 하나네. 네. 제가 요리를 잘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자주 해 먹으려고 합니다. 특히 집밥을 좋아해서 집에서 많이 해 먹으려고 해요. 다들 제가 집에서 살림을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아, 궁금하시지 않을 수도 있겠다. <laughs> 아무튼 그래도 오늘 북한댁 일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북한댁 입이 붙었어. 하나의 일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예, 당분간은 북한댁과 하나네가 헷갈리면서 왔다 갔다 하겠네요. 이런 뽁뽁이는 버리지 않고 재활용합니다. 뽁뽁이 봉투거든요. 이렇게 다 모아뒀다가 쓰레기를 버릴 때가 있거나 아무튼 뭐 포장해야 될 때가 있거나 할 때마다 씁니다. 밥 해야 돼요. 이제 밥을 해야 됩니다.
찰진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쿠쿠가 밥을 하는 동안 저는 야채를 준비하겠습니다. 쿠쿠 하세요.
이거는 커피 종이를 꽂아놓는 건데 <laughs> 용도가 다른 용도거든요. 근데 라이스 페이퍼 당장 꽂을 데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파인애플도 썼고 파프리카도 썰까요? 오이도 쓸 거고 당근도 쓸 거예요.
가지런히 정리된 그릇들을 바라보면 마음 한편이 차분해지는데요. 깨끗하게 닦인 그릇들은 묵묵히 제 역할을 다한 하루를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뭉근하게 끓고 있는 소고기 미역국의 향이 어린 시절 외할머니 댁에서 맡았던 따뜻한 미역국 냄새를 떠올리게 하고, 밥솥에서 피어오른 하얀 김은 오래된 추억처럼 변함없이 마음을 아련하게 합니다. 따스한 김에 어린 시절의 감성이 촉촉하게 되살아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평범한 순간들이 삶을 지탱하는 소중한 조각들임을 마흔을 넘어서니 더욱 깊이 와닿습니다. 그래서인지 하루하루가 더욱 귀하게 느껴지고 매 순간에 마음이 오래 머뭅니다.
넣어주세요.
우와, 하얀 쌀밥. 섞어둔 건 빼고. 가방 저기 의자 있는 게 있지 않아?
깜깜한데?
일단 남편은 엄마 모시러 갔다 올 거고요. 저는 밥을 다 먹어요. 짜잔, 이건 밥팩이에요. <laughs> 밥팩이 뭐냐면요, 밥이 이 밥솥에 계속 들어가 있으면은 전기세도 많이 나오고 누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다 넣어놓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국도 담을 수 있고 바로 전자레인지에다가 데펴 먹어도 되더라고요. 짜잔! 밥팩입니다. 우리 주방에 화분을 소개합니다. 이 화분 예쁘죠? 여기 뭐냐면요, 연두 다 먹고 남은 통을 가지고 이렇게 씻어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화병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딸기잼을 다 먹고 남은 통을 이렇게 씻어가지고 활용하고 있어요. 얘 뭐냐고요? 주방세제 나오는 거예요. 주방세제 탁 갖다 대면은 쭉 나와요. 이거는 마늘을 까는 거예요. 마늘을 막 두드리지 않고 이렇게 팍 넣어가지고 꾹 짜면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신기해요.
이게 좋은 게 마늘을 낭비하지 않더라고. 딱 필요한 만큼 마늘을 넣어가지고 쓰고. 그래서 한 알, 두 알, 세 알 이렇게 골라 <laughs> 넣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100점이 약한 우리 할머니 오셨네. 우리 엄마 공짜로 안 오셨네요.
그런 거 아무것도.
<laughs>
뭘 그래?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이게 뭐예요?
이거 병사님이 케이크, 어버이날이라고 케이크하고 꽃다발 엄청 이쁜 거 가져가지.
응. 응. 아유, 형사님 감사합니다.
너무 됐네.
<laughs> 엄마 오늘 디저트까지 맛있게 드시면 되겠네.
이게 10년도 넘었다.
중국에서 10년 입어. 근데 이쁘네. <laughs> 초록색에 핑크색에.
그런데 이게 낸데 맞아, 이 옷이 왜 그런지.
어떤 거? 이쁜데?
그래서
이쁘지?
색깔이 잘 어울리네.
색깔이 이쁘지? 응.
색깔이고 형태가.
응.
그래서 내가 이걸 이 옷을 사랑해서 중국에서 또 가져왔어.
그럼 얘도 같이 탈북 했네?
다 옷이야.
<laughs> 이거 파인애플 썰어놓고 100점에 약한 할머니.
아이고, 웃긴다.
손주가 100점 안 맞으면 뭐든 다 해줄 할머니. <laughs> 진짜. 점수에 약한 할머니.
오늘 본 거는 내가 우리 손주한테 뺏겨야 된다 하니까나 와, 멋있다. <laughs> 친구들이 막 그러더라. 할머니 멋있다. 야, 세월이 지나서 내가 어떨 때는 그런다. 이거 그냥 나가야지. 대한민국은 어디를 가나 점심을 다 주니까. 야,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점심 먹으라 일 나가야 된다. 집에 있으면 지금 나 고기를 한 번도 지금 그 막내 시집 간 다음에 고기 안 사봤어.
집에서? 어머, 어머, 진짜?
돼지고기도. 그래서 나가서 고기 먹잖아.
응.
점심시간에. 나는 그거는 충분하단 말이야.
어머. 아, 하루에 한 끼씩?
그래서 나가서 그거 먹어.
그치.
제육쌈 같이 먹으면 맛있고, 집에서 그거 암만 무수고 해서 있지. 쌈 해서 먹으려면 맛이 없어, 혼자서.
그래, 그리고 또 자기 거 계속 엄마랑 같이 붙어있는 게 아니니까. 그건 맞아.
그러네. 어우야, 진짜 대한민국, 이거, 어디 가도 그 점심 그렇게 잘 주는 게 어디?
와도 되겠구만.
어?
그래도.
뭐?
응? 애들 와도 되겠어.
그래? 오, 멋있는데?
이거 이렇게 일어났어?
엄마가 좋아하는 거.
아, 뜨겁다.
엄마 가운데 앉으세요.
뜨겁, 뜨겁다, 뜨거워.
자, 여기 앉으십시오.
여기 앉으라고?
응.
응.
엄마 이거 보는 거 좋아하잖아, 풍경.
어. 오, 이게 저기 새파래지니까 나 진짜 이쁘다.
풍경 보면서 먹어. 예쁘지?
응.
응. 우리 강이 잘하네. 아이고,
이뻐 죽겠다. 아유.
엄마 맛있게 드세요.
어.
고사리를 싸게?
아니, 아무거나 다 이으면 좋지 뭐.
아무거나 다 넣으시면 좀.
응. 난 마늘이 많이 남았네, 채소에다가 저리 펠로 이렇게
응.
거기.
늑덕늑덕 썰어서 그랬어.
한 번만 적셔. 뜨거워.
3대를 이어온 엄마의 잔소리는 때로는 따끔했지만 지나고 보면 마음속 깊이 새겨지는 바느질과 같습니다. 인생의 고비마다 귓가에 맴돌며 저를 일으켜 세우곤 했으니까요. 맛있는 월남쌈을 먹고 엄마와 함께 동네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됐는데 이렇게 예쁘네.
그치. 아니, 나무랑 이런 걸 큰 거 심어가지고 꽃도 되게 많이 심었더라.
응. 그러게. 오, 저, 어,
엄마 여기 다 안 봤잖아.
어.
한번 봅시다. 그래.
오, 꽃도 이쁘다. 참 이렇게 이쁘게 피웠구나.
그치. 엄마가 저희 집에서 맛있는 월남쌈을 먹고 저희 집 한번 돌아보려고.
내가 금방 저 거기 왔을 때는, 여기 파주에 왔을 때는 우리 집이 제일 이쁜 것 같더라고.
응. <laughs>
그때도 가갖고 막 꽃이 피우고 막 적용이 잘 됐어, 근데.
근데 엄마네도 적용은 예쁜데? 응, 맞아.
응. 그리고 그 운동하는 그 거리 있지.
응, 응.
거기 산책하는 거리, 거기도 얼마나 막 이렇게 나무가 우거지는지 몰라.
그러니까.
공기가 저.
맞아. 잘 돼 있던데.
응. 근데 여기 더 잘 됐다, 막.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 더, 어.
넓지, 여기가 좀.
이거 아파트 사이가 이거 얼마나 넓은가 봐라, 이게.
응, 맞아. 집에서 내려다보면 이런 1층은 막 정원이 저런 데는.
어, 막 정원 같다, 진짜.
개인 정원. <laughs> 1층에 사는 사람들은.
어, 맞아.
요, 이렇게 나무 막 꽃이 다 보이잖아. 아파트에서 이렇게 베란다에서 내다보면.
응. 어우, 야, 여기 봐라. 이게 저기 얼마나 잘 됐나.
그러니까.
와. 여기는 어디야?
여기? 여기는 올라가서 보면 자기가 다 보이는 거야. 라운지.
어, 어디서 소나무도 이렇게 이쁜 거.
그치?
<laughs>
이건 단풍나무.
음,
잘했어. 이제 여기서 엄마 이제 분수 나오거든?
어, 음.
여름에는. 여름에 물 나오면은 더 이쁠 것 같아.
와, 진짜 멋있다.
나무 멋있지? 나무를 많이 잘 심어놔가지고.
음, 잘 심어놨어. 멋있다.
나 처음에 와서 있지 이렇게 나무 지지대 해준 거 보고 엄청 감동받았다.
숲 같지? 어, <laughs> 진짜?
엄청. 와 진짜 나무 하나도 이렇게 사랑해요. 거기는 사람도 그저 뒤통수 때려서 죽이는 판에 뭐 나무를 언제 이렇게 사랑하겠냐.
그치.
아우.
그, 김정은이가 그렇게 뒤통수 때려 죽이는 거지.
야, 이게 화분에다 심는 꽃이잖아.
화분에다 심을 수도 있고, 이렇게 옮길 수도 있는 거지.
이쁘다. 여기 <laughs> 나와 보니까 또 새롭네.
그치? 그래.
이게 다리아 꽃이다, 이거.
다리야?
이거 이렇게 새빨간 크게, 새빨간 거 이렇게 송일로 피는 거 있잖아.
크게, 아, 크게 피는 거? 어.
이거 엄청 이쁜데.
어.
여기 있구나. 여기 있는 게 많다.
응. 집에서 화분처럼 이렇게 키우는 거.
저기 저렇게 나와 있으니까 저렇게 잘 자라네.
그런가 봐.
응. 요 나무 요거 봐라. 요거 지지대 딱 했어. 이름난 아파트하고 또 LH하고 또 조금 다르네. 돈 차이가 그렇게 나는구나.
돈 차이.
돈 차이가 나는구나.
돈 가치를 하는 거지. 엄마, 돈 생각해봐, 엄마. 10,000원 준 사람하고 10만 원 준 사람하고 똑같으면은 그 불공평하지 않겠어?
그래.
엄마라면 괜찮겠냐고.
그래.
억울하지.
그렇구나.
응?
오, 꽃도 이쁘다.
응. 엄마는 동네도 많이 피지 않았어?
많이 피었어.
난 처음에 이게 엄마 진달래인 줄 알았어.
진달래 분도 했다, 나도.
근데 아니더라. 여기 애들 놀이.
여기 애기들 운동. 이제는 우리 강이라면 저런 데서 안 놀게 가네. 그런 데를 데리고 다니면 많이 놀았는데.
맞아. 아우, 예쁘다. 뒤쪽도 이렇게 멋있어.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아, 이거 풀을 뽑아주시는구나, 이렇게.
이게 이제 마을이 이렇게 잘 됐으니까 나 이제 아무 데로 가도 다 산책길이야.
응. 맞아.
우리도 이제는 10년 되니까 나 나무가 이렇게 막 머리에 이렇게 우거져서 거기 밑으로 다니면 서늘한 게 있지.
우거져가지고. 어.
공기도 좋고.
응. 커피 사러 갑시다. 우리 동네 커피 샵. 여기로 갑시다.